방송되는 에스비에스 미운 우리 새끼 드라마 스카이캐슬로 큰 인기를 끈 배우 이태란이 출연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배우 이태란 남편 신승환, 직업 및 자녀에 대한 풀스토리를 준비해봤습니다. 이태란 나이는 천구백칠십오 년생으로 올해 사십오 세입니다. 한양대학교 연극영화학과 나와 천구백구십칠 년 톱 탤런트 선발대회를 통해 연예계 데뷔했죠. 이후 육 편의 영화 이십 편이 넘는 드라마에 출연했습니다. 현재 그녀의 대표작으로는 노란 손수건, 소문난 칠공주, 스카이캐슬 등이 있습니다. 이태란은 이천십사 년 삼월 일일 서울 강남 빌라드베일리에서 남편 신승환과 기독교 예배식으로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결혼식은 가족, 친지들만 참석한 가운데 비공개로 올렸죠. 당시 이태란은 혼수 예물 예단 없는 검소한 결혼식을 택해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이후 이태란은 서울 청담동에 신접 살림을 차리고 지금도 남편과 행복하게 잘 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두 사람은 어떻게 결혼까지 하게 되었을까요?
이천십삼 년 지인의 소개로 만난 두 사람은 삼 개월 만에 결혼에 골인했습니다. 당시 동갑내기였던 이태란, 남편 신승환, 직업은 벤처 사업가였죠. 이태란이 남편에게 반한 이유는 성실하고 책임감이 강한 남자였기 때문입니다. 여기에다 정까지 많은 다정다감한 남자였다고 합니다. 올해로 결혼 오 년차에 접어든 신승환, 이태란 부부에게는 아직 자녀가 없습니다. 이 때문에 간혹 이태란 자녀에 대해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고 있죠. 이에 대해 이태란은 결혼 초 인터뷰에서 일단 주시면 감사하게 받겠지만 아직까지 계획은 없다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빨리 갖도록 노력은 할 것이라고 말하기도 했죠. 아마도 신혼생활을 이 년 정도를 보내고 아이를 가지려고 했지만 생각보다 잘 생기지 않는 듯합니다. 다음은 이태란이 어떻게 남편 신승환과 결혼하게 되었는지 직접 밝힌 풀스토리입니다. 에스비에스 잘 먹고 잘 사는 법 식사하셨어요? 에 출연했을 당시 모든 걸 털어놓았죠. 이태란은 지인 소개로 남편과 한 번 만남을 가졌지만 그 후 남편으로부터 연락이 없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더는 기다릴 수 없어 직접 연락을 했다고 하죠. 전화보다는 문자 메시지가 좋을 것 같아 팥빙수 한 그릇 어때요? 라는 말로 남편의 의중을 떠봤다고 합니다. 또한 이태란 생각은 팥빙수로 남편과의 만남을 자연스럽게 유도해보려는 것이었죠. 그런데 생각보다 남편이 쉽게 넘어오지 않았다고 하죠. 답장도 한참 있다고 왔고요. 이어 남편은 문자에서 이태란에게 그런데 제가 만나도 되는지 모르겠어요. 라고 물었다고 하죠. 그런데 이때 이태란은 남편에게 여자친구가 있는지 몰랐을 때라 한번 떠봤다고 하죠. 여자친구한테 혼나요? 정말 연애 고수가 따로 없네요. 하지만 생각보다 남편이 호락호락하지 않았다는 사실이죠. 이태란 남편은 저는 아직 결혼할 때가 아닌 것 같아요라며 이태란과 만남을 거절했으니까요. 그런데 나중에 알고 보니 남편이 자신 때문에 배우인 이태란에게 누가 될까봐 그랬다고 하네요. 하지만 자신을 생각해주는 문자메시지 때문에 이태란은 남편에게 더 반해버리고 말았죠. 이태란은 결혼이라는 것이 한번 만나서 바로 결혼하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했기에 남편과 몇 번 더 만나보자고 제안을 했습니다. 그리고 남편이 이 제안을 받아들인 것이죠. 그런데 프로포즈를 받기까지 상당한 난관에 부딪혔습니다. 비록 이태란 남편이 먼저 프로포즈를 하기는 했지만 거기에는 또 다른 에피소드가 존재했죠. 여러 차례 만남에도 남편이 결혼하자는 말을 하지 않자 이태란은 여러 궁리 끝에 프로포즈를 얻어내는 필살기를 써야 했으니까요. 이태란은 남편에 대놓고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만날 거면 정리하는 게 맞는 것 같아. 정말 단도직입적이고 놀라운 선전포고였죠. 그런데 이게 웬걸? 남편은 이태란의 결별 통보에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침묵해버린 것이죠. 순간 이태란도 당황했지만 이태란은 결혼을 하고 싶었기에 결단이 필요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갑작스러운 이별 통보에 남편도 당황했을 거라고 생각하고 당분간 시간을 주기로 한 것이죠.
그대로 이별할 줄 알았지만 이태란 생각대로 몇 주 뒤 남편에게서 연락이 왔고 두 사람은 다시 만났습니다. 그리고 이태란 남편은 결심은 선듯 청혼 반지가 들어있는 작은 사자를 꺼내들고 이태란에게 프로포즈를 한 것이죠. 이렇게 해서 이태란과 남편 신승환은 만난 지 삼 개월 만에 초고속으로 결혼에 골인했습니다. 프로포즈를 받을 당시 이태란은 정말 눈물이 많이 났다고 합니다. 자신이 좋아하는 남자에게 프로포즈를 받다 보니 너무 큰 감동을 받은 것이죠. 이런 걸 보면 역시 사랑은 거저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쟁취라는 생각이 듭니다. 덕분에 사랑하는 남자도 얻었고 능력있고 정 많은 남편 덕에 결혼 생활도 행복하게 지내고 있으니까요. 이제 이태란이 아들 딸 낳고 여러 자녀만 얻으면 정말 백 점짜리 결혼 생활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하지만 요즘은 배우 김원희처럼 아이 없이도 행복하게 사는 부부가 많은 만큼 남 눈치 보지 말고 행복하게 살았으면 합니다.